국민의힘을 탈당한 김상욱 의원이 더불어민주당에 입당하며 내가 배신자라고, 국힘이 국가, 국민 배신이라고 말했습니다. 과연 이 발언의 의미는 무엇일까요? 김상욱 의원은 국민의힘을 탈당한 후 더불어민주당에 입당했습니다. 그는 입당 기자회견에서 내가 배신자라고, 국힘이 국가, 국민 배신이라고 발언하며 국민의힘의 현재 상황을 비판했습니다. 김 의원은 국민의힘은 정당으로서의 기능이 마비된 상태라며 야당으로서의 견제 기능조차 수행할 수 없는 상태라고 지적했습니다. 그는 민주당에 입당한 이유로 더 건강한 민주당을 만들어 국민을 받드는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왜 중요한가? 김상욱 의원의 민주당 입당은 정치권의 지형 변화를 예고합니다. 그의 발언은 기존 정당의 기능과 역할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. 이러한 움직임은 향후 정치적 연대와 대선 전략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김상욱 의원의 민주당 입당과 발언은 단순한 정당 이동을 넘어 정치권의 변화와 국민의 목소리를 반영하는 중요한 신호탄입니다. 앞으로의 정치 행보에 주목해야 할 시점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하고 더 많은 인사이트를 받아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.